네, 그러면 오늘 스냅샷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스냅샷 오프닝을 맡은 HashiCorp의 김진솔입니다. 라이브로 참여해주신 분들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세션도 놓치면 아쉬울 만한 주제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Nomad로 애플리케이션 리소스 사용률 최적화라는 주제로 Nomad의 스케일 기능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예정인데요. 세션 발표는 HashiCorp 엔지니어 이규석 이사님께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중간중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스냅샷 세션은 recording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종료 이후에 참석하신 분들께는 이메일로 공유가 될 예정이고 HashiCorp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일을 받아보셨겠지만 스냅샷의 새로운 시리즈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Terraform, Vault, Consul, Nomad 그리고 이번에는 Boundary까지 알찬 세션들 준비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홈페이지에서 사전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세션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규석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소스 사용률을 이제 최적화해보자는 주제로 이제 Nomad의 스케일 기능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일단은 뭐 스케일에 대해서 한번 뭐 떠올려 본다면 뭐 scale out, 뭐 scale up 같이 애플리케이션 서비스에 대해서 뭔가 이제 필요에 따라서 뭐 늘어나고 줄어드는 동작을 이야기할 때 보통 이제 스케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데요. VM이 도입되던 때도 뭐 분산 아키텍처나 뭐 3tier, 그리고 요즘에 이제 클라우드, 뭐 MSA를 이야기하는 이 와중에도 사실 이 스케일이라는 것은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엔지니어링 측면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빗대어서 이제 안전 계수라는, 네, 뭐 factor of safety 혹은 뭐 safety factor라는 용어로 보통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부하에 대해서 필요한 것보다 뭐 시스템이 얼마나 잘 버틸 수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표현인데요. 이를 연관지어서 이야기해 보자면 우리에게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서비스들이 있죠. 뭐 웹도 있고 데이터베이스도 있고 뭐 미들웨어 계층들도 있는데 그런 각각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가 사실 이런 부분을 운영하게 되고 실제 서비스를 하게 되면 딜레마에 빠지는 부분은 과연 언제 이 서비스에 대해서 뭐 리소스를 뭐 확보를 할 것인가 혹은 줄일 것인가 이런 것들이 뭐 고민거리가 또 되기도 합니다. 만일에 대해서 뭐 미리 큰 자원을 뭐 사용한다거나 여러 개를 배포해 놓으면 그만큼 성능은 뒷받침되겠지만 뭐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는 또 리소스에 대한 낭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미리 예측하기를 원하고 특히나 이제 이벤트를 triggering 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지, 그리고 또 말만큼 또 쉽지가 않다는 것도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뭐 예를 들어서 5%도 안 쓰던 어떤 것들이 뭐 이벤트 공지가 나가면 갑자기 100% 혹은 그 이상의 리소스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나마 예측할 수 있는 이벤트라면 대비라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또 파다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뭐 적절하지 못한 resource provisioning이 발생하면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뭐 지금의 뭐 가트너에서 나온 보고를 보고 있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래서 콕 집어서 뭐 얼마가 낭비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네, 저희는 느낌적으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서버 사용률이 그리 높지 않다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오버된 리소스를 provisioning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요즘에 또 public cloud는 대부분 이제 VM 자원들에 대한 auto scaling을 또 제공하고 있을 정도로 이제 scaling 자체에 대한 욕구가 이제 과거와 마찬가지거나 혹은 또 요즘엔 또 metering도 잘 되다 보니까 또 더 신경 쓰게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일단 뭐 자꾸 뭐 겁을 줄 수도 있는 뭐 부담을 주는 뭐 비용에 대한 문제는 차차 하더라도 일단은 scaling이 과거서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중요하다는 것을 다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고민하게 되는 것이 화면의 왼쪽에 보이시는 것들과 같죠. 이런 리스트들. 그래서 더 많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일단은 이 리스트에 기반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결국은 서비스가 잘 돼서 뭐 요청이 이전과 다르게 계속 증가하는 데에 따른 증설 처리를 이제 어떻게 할지, 뭐 플랫폼은 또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있는지, 뭐 때에 따라서는 뭐 항상 이런 부하 같은 것들이 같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때그때마다의 이벤트에 대응해서 scaling을 할지, 그리고 필요했던 시점 이후에는 다시 줄어드는지 같은 이런 고민거리들이 있습니다. Scaling을 하는 방식도 다양한데요. Scale up이라고 보통 주로 불리는 뭐 CPU나 메모리에 대한 증설 작업도 있지만, 또는 이제 VM 같은 노드의 증설이나 이를 뒷받침해주는 public cloud에서는 뭐 auto scaling group 같은 거를 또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고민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증설의 타이밍을 잡을 것인가, 이런 것도 또 하나의 고민거리가 됩니다. 뭐 CPU 사용률, 뭐 메모리 사용률, 혹은 뭐 네트워크에 대한 connection 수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런 metric들에 대비해서 어떻게 우리가 auto scaling 정책을 가져갈 것인가 하는 이런 insight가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Scaling에 대한 뭐 관심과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애플리케이션 scaling과 관련된 Nomad의 몇 가지 기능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Nomad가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 scaling하는 방식은 뭐 익히 아시는 뭐 Kubernetes나 OpenShift 같은 플랫폼 레벨에서 지원하는 horizontal application scaling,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뭐 수평적 scale in-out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stateless한 애플리케이션을 필요에 따라서 한 개에서부터 뭐 수십 개, 수백 개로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이죠. 특히나 뭐 최근에 MSA 구조로 많이 뭐 프로젝트도 진행되시고 이미 구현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런 구조를 잡을 때 결국은 부하가 많은 서비스를 수평 확장하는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에 매우 유연한 환경을 가져다 주는 게 이런 수평 확장, horizontal application scaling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Nomad가 제공하는 두 번째 방식은 수평 확장이 불가하거나 혹은 리소스에 대한 어떤 퍼포먼스 측면에서 리소스만 더 추가하면 될 때에 대한 기능이라고 해서 수직적으로도 표현하는 이제 vertical application scaling이라고 기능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 할당한 리소스보다 더 많은 리소스를 이제 사용하도록 Nomad가 권고해 주는 것인데, 플랫폼적으로 보면 더 많은 리소스 여유가 있는 노드에다가 해당 애플리케이션을 뭐 재배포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Nomad나 Kubernetes를 포함한 orchestrator 자체는 사실 그 설치되어 있는 뭐 bare metal이나 VM 환경에 그 리소스 제약을 갖게 되죠. 그래서 자체 기반이 되는 클러스터 노드에 대한 확장에 대한 스케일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orchestrator는 클러스터라고 이제 불리는 클러스터 자체의 리소스를 증설해야만 그 위에다가 더 많은 애플리케이션들을 올릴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VM을 더 늘려줘서 이런 앞서 두 가지 방식, 뭐 예를 들면 horizontal scaling이나 vertical scaling을 할 때도 리소스가 자체가 이제 부족하면 늘릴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것들이 부족함 없게 클러스터 노드를 확장하고, 그리고 필요가 없어지면 또 이 노드를 줄어들게 하는 이런 방식. 그래서 Nomad는 세 가지 방식으로 scaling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Nomad가 scaling을 지원할 때는 이제 Nomad Autoscaler라고 하는 이 API를 추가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프로세스는 외부 프로세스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라고 하는 부분을 약간 강조드려서 발음을 했는데, Nomad 프로세스 자체에는 이 autoscaler가 내장되어 있지는 않고요. 네, 저희가 제공하는 별도 프로세스를 띄워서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게끔 분리가 되어 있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HashiCorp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접근의 방식을 이제 외부 프로세스로 결정을 했는데, 예를 들면 autoscaling을 담당하는 별도의 프로세스로 뭐 개별적으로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그룹들 중에서는 어떤 것들은 뭐 Prometheus에다 metric을 쌓고, 어떤 것들은 뭐 Datadog에서, 그리고 아니면 그냥 우리는 CPU랑 메모리 정도만 있으면 돼 라는 식으로 이 metric을 확인하는 방식이나 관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Nomad에서는 이런 다양한 방식을 지원하기 위해서 별도의 프로세스로 분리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앞서 이제 scaling 방식 중에서 뭐 예를 들면 수평 확장 방식이 이용되는 것들은 주로 이제 load balancing 되면서도 이제 풀 형태로 제공되는 서비스에 이제 사용이 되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애플리케이션 자체가 이런 수평 확장에 대해서 좀 준비가 되어야 되는 케이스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정하는 Nomad의 어떤 샘플을 하나 보시면 이제 오른쪽이 이 애플리케이션 배포 정책에 대한 나열인데, 일단은 카운트로 몇 개의 grouping된 프로세스를 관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scaling에 대한 정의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제에서는 이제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두 개의 Redis를 카운트로 실행을 시키고 scaling에 대한 범위를 1개에서 10개로 정의한 게 이제 아랫부분에 정의가 되어 있죠. 그래서 policy 부분에는 이게 수동으로 하게 되면 뭐 필요 없겠지만 만약에 자동으로 하고 싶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어떤 정책에 의해서 뭐 CPU가 어느 정도 이상을 쓰면, 뭐 메모리가 얼마 이상을 쓰면, 혹은 뭐 네트워크 connection의 일정 이상이면 뭐 이런 scaling 작업을 해라 마라 이런 식으로 정책을 정할 때 policy에다가 추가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이제 리소스를 확장시키는 수직적인 scaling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일단은 뭐 몇 개의 리소스 소모량이 뭐 큰 애플리케이션이 몇 개가 있다면 데이터 기반으로 적절한 리소스가 제한이 되어야겠죠. 왜냐하면 기존에 저희가 단순히 어느 정도 쓸 거야 정도 이제 추측만 했다면 실제로 수집된 어떤 metric에 기반해서 아, 이 애플리케이션은 vertical scaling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의 리소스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제한해줘야 실제 운영자가 이런 것들을 관리하시기가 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매번 운영자가 리소스에 대한 통계를 내지 않아도 이제 분석된 결과와 권장 사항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이제 Nomad의 vertical scaling 기능입니다. 구성에 대한 예를 보면 이번에는 scaling의 정의 중에서 수직적인 확장을 위한 조건을 담아놨고요. min-max로 정의되는 애플리케이션 개수는 아까 보셨던 그 스케일 개수는 없고 CPU에 대한 min-max 그리고 메모리에 대한 min-max를 정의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CPU 같은 경우에는 98분위에 대한 값에 대해서 적용을 해라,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 거고요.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최대치에 대해서 권장해라 라고 하는 이런 식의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이제 cooldown 같은 경우는 저희 애플리케이션이 매번 이게 CPU나 메모리를 많이 쓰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관련된 리소스가 재정의 된 이후에 어느 정도의 인터벌을 가지고 다시 재정의를 할 건지 아니면 유지할 건지에 대한 의미로 여러 또 옵션들을 가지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의가 되면 앞서서 보셨던 그런 설정이 적용이 됐을 때 이제 앞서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UI처럼 이제 제한에 대한 리소스에 대한 제한이 사용자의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서와 같이 리소스 조정에 대한 정책이 적용이 되면 이제 cooldown이었던 10분마다 98분위의 CPU 값을 측정을 하고요. 그리고 기존에 적용되었던 CPU 용량 대비 더 많은 리소스가 필요하다면 얼마나 더 필요한지에 대한, 혹은 뭐 줄어들었다면 얼마나 줄일지에 대한 권고사항을 이제 안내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설정에 대해서 수락을 하게 되면 Nomad는 기존 리소스 배정에 대해서 재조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scaling 전략은 클러스터에 대한 확장이었죠. 그래서 추가로 더 많은 애플리케이션이 배포돼야 되거나 애플리케이션의 뭐 horizontal, vertical 이런 확장이 필요할 때 실제 물리적 자원이 부족하다면 해당 노드를 늘려야 이제 추가적인 배포 요청이 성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Nomad에서는 VM 기반으로 구성을 했을 때, 그리고 이게 클라우드 환경에 있다면 클라우드의 API를 통해서 AWS나 Azure나 GCP 환경에 대해서 Nomad 노드 자체를 확장시켜주고 줄어들이고 하는 기능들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앞서서 세 가지 scaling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다른 orchestrator tool에서는 좀 없었던 vertical scaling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타 orchestrator는 약간 horizontal scaling이 좀 일반화되어 있죠. 그만큼 예를 들면 대부분 이제 컨테이너 환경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뭐 개수만 저희가 늘려주면 그냥 네, 늘었다 줄어들었다 늘었다 줄어들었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요. Nomad는 컨테이너를 포함한 뭐 legacy 애플리케이션이나 뭐 Tomcat이나 뭐 Nginx나 그리고 더불어서 덩치가 무거운 뭐 batch job 같은 애플리케이션도 orchestration 하면서 때로는 이제 vertical scaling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뭐 무거운 job이 갑자기 올라간다거나 하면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수평 확장도 지원하지만 수직적인 확장도 지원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어서 이런 부분을 함께 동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화면상에 오른쪽은 제가 샘플로 예제 코드를 담아 왔고요. 왼쪽은 Nomad 화면이 되겠습니다. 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요 스크립트들은 저희 learn.hashicorp.com에서 제공하는 이 scaling과 관련된 여러 가지 학습 과정을 통해서 나오는 예제를 최대한 활용해서 보여드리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띄워놓은 노드는 현재 좀 어느 정도 리소스에 대한 여유가 있는 거죠. 현재 사용률이 한 57%, 네, 57%, 48%, 네, 각각이 메모리와 CPU가 이 정도 사용을 하고 있네요.
이 상태에서 제가 job에 들어가 보면 이 job들은 제가 미리 세 가지를 배포해 놨는데요. 첫 번째가 중요한 부분이 autoscaler입니다. 네. 아까 서두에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autoscaler는 Nomad와 분리돼서 관리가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네. 그 이유는 이 각각이 어떤 metric을 볼지를 사용자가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개를 동작시키기 위해서 이것들을 multi로 저희가 지정하기 위해서 autoscaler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이제 autoscaler와 관련된 스크립트가 있는데요. 뭐 좀 복잡해 보이실 수도 있지만 사실 주석을 좀 빼면 그리 많지 않은 내용이고요. 보시면 이제 APM이라고 해서 내가 이 metric을 어디서부터 가져올 거냐라고 하는 요런 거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의만 된다면 여러 개의 autoscaler를 정의할 수도 있고, 어떤 애플리케이션들은 정의하고 어떤 애플리케이션은 뭐 대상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도 구별을 할 수가 있겠죠. 요걸 가지고 autoscaler를 하나 구성을 했고요. 그 두 번째로는 Prometheus. 네, Prometheus는 이 해당 그 metric을 수집하기 위해서 임의로 이 Nomad 안에다가 구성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실 애플리케이션 쪽이겠죠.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은 현재 load balancer를 위한 Nginx 그리고 Redis가 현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Nginx에 대해서 좀 리뷰를 드리자면, 자, Nginx에 대한 scaling은 현재 보시는 스케일 그리고 밑에 보시는 CPU와 메모리 스케일이 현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있는 스케일은 이제 수평 확장을 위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1에서 3으로 범위로 되어 있고 현재는 카운트가 아마 1일 거기 때문에 하나만 떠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네, cache LB, 네, cache load balancer는 카운트가 하나만 이렇게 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밑에 보이시는 이 CPU와 메모리 scaling이 사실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데모의 핵심 내용인데요. 결국은 여기 보시는 95분위에 대해서 CPU 값에 대한 scaling 정책을 정한다. 그리고 밑에 보시는 메모리에 대해서는 항상 쓰고 있는 요 인터벌 간격 1분 동안 사용한 메모리에 대한 값을 구해서 이 중에서 max 값을 메모리 값으로 추천한다 라고 하는 이런 룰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으면 제가 지금 요 띄워놓은 애플리케이션을 띄워놓은 지 조금 시간이 지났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위에 resource recommendation이라고 이렇게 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뭐 CPU에 대한 사용량이 제가 요 LB를 띄울 때는 CPU 50MHz, 그리고 메모리 10MHz 요 정도로 이렇게 쓰라고 네, 이렇게 정의를 해놨는데요. 요거를 잠깐 recommend를 어떻게 하는가라고 보면 현재 recommend 하는 것은 더 많은 CPU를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너무 적은 resource를 할당했음에도 불구하고 Nomad에서 아, 평소에 이 애플리케이션이 쓰는 CPU는 이보다 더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반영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권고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보이시는 이 resource recommendation은 이 해당 애플리케이션을 찍어서도 볼 수 있지만 전체 recommendation을 이 optimize라고 하는 탭을 통해서도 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들은 애플리케이션, 캐시에 대한 load balancer, 그리고 나머지 뭐 캐시 같은 앱들은 뭐 줄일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나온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줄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over resource에 resource 할당이 약간 오버됐다? 약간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 해당 resource는 500MHz에 256MB를 현재 할당을 했는데 사용률을 보아하니 그렇게 높지 않아 라고 해서 이것들을 400MHz에 10메가 메모리만 쓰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recommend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요거는 켜놓은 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사용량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부분이라서 이 정책에 대한 반영을 제가 네, 반영하지 않겠다라고 일단 넘어갈 거고요. 자, 일단은 제가 Redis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부하를 줘서 실제로 부하가 적용된 상태에서 또 어떻게 recommendation을 하는지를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하를 주기 위해서 Redis에서 제공하는 이제 Redis benchmark tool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job에다가 네, 새로운 요 job을 제가 실행을 시킬 거고요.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 요 job은 batch job이고요. 그리고 parameterized라고 해서 마치 serverless처럼 뭔가 파라미터가 왔을 때 수행되고 죽는 방식의 batch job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플랜을 하고 실행을 시키면 네, 아무것도 떠 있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제가 뭔가 dispatch를 해야만 이 job이 이제 돌아갈 거기 때문에 아, 네, 제가 이 디폴트에다 넣었네요. 여기서 dispatch job을 하고 자, 여기서 보시는 Redis benchmark에서 필요로 하는 request 양과 클라이언트 수를 제가 다이나믹하게 입력을 해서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request 한 10,000개 정도 주고요. 네, 클라이언트는 100개 정도 줘볼까요? 네, 이 정도로 해서 dispatch job을 하면 자, 이 파라미터를 받고 부하 테스트기가 이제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 로그에서도 네, 앞서서 제가 설정한 request 개수 그리고 클라이언트 개수에 따라서 Redis에다가 이제 부하를 막 줘서 벤치마크 테스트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벤치마크 테스트를 하게 되면 앞서서 저희가 올려놨던 그 Redis 쪽에 가보면 지금 캐시 쪽에 갔을 때 CPU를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쓰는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LB 쪽도 가보면 이렇게 부하가 여긴 거의 부하가 없네요. 네, 이런 식으로 부하를 쐈을 때 각각이 응답하는 것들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뭔가 부하가 들어갔을 때 여기에 대한 이제 optimize에 대해서 권고가 날아가겠죠. 지금 보면 캐시 LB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제가 50 그리고 10메가 이 정도로 이게 설정을 했는데 지금 부하가 오는 상황을 보아하니 recommendation 하는 거는 기존의 50MHz가 아니라 한 1500 정도의 요 정도의 리소스가 필요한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어떤 특정 부하 상황에 대해서 뭔가 모니터링을 자꾸 한다거나 혹은 이것들을 따로 또 제가 gathering을 해가지고 각 애플리케이션을 어떻게 튜닝을 해야 되지, 어떻게 리소스를 할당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좀 넘어서서 어느 정도는 자동화돼서 recommendation 받고 이렇게 추천된 각각의 리소스의 할당량을 저희가 이렇게 accept해서 적용을 하게 되면 실제 새로운 리소스가 적용된 애플리케이션을 적용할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실제 이렇게 반영된 부분을 다시 가서 보면요. 네, LB에 대해서 제가 새로 리소스에 대한 할당을 했고요. 리소스 재할당이 발생해서 지금은 원래 제가 넣었을 때는 앞서서 제가 요거를 리소스에 대한 부분은 CPU 50MHz, 메모리 10메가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다시 재배포가 발생하면서 여기에 대해서는 1494MHz 이런 식으로 리소스 재할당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topology 가서 다시 확인해 보면 CPU에 대한 사용률이 좀 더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배포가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결국은 Nomad의 scaling에 대한 방식이 이제 세 가지가 있고 오늘 보여드린 데모는 그 중에서도 이제 수직적인 vertical scaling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결국 이제 scaling이라는 부분은 여전히 중요하죠. 앞서서 서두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게 과거에 VM으로 넘어올 때 뭐 혹은 3tier 환경, 혹은 요즘에 보이시는 뭐 MSA 분산 아키텍처 환경, 이런 환경 전반적에 걸쳐서 사실 이런 리소스에 대한 최적화, 그 비용에 대한 최적화, 특히나 클라우드 또 가시면 클라우드는 대부분 사용하게 되는 자원 자체가 다 비용으로 또 책정이 되죠. 그래서 어떤 비용 최적화와 관련돼서 이런 scaling이 어느 정도는 능동적으로 이런 확장에 대한 정책이 적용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 Nomad가 제시할 수 있는 하나의 또 가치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애플리케이션이나 이제 서비스의 어떤 절대적인 수가 많아지면, 특히나 요즘에는 MSA나 클라우드 환경에 대해서 더 관리할 것들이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사람이 일일이 들여다보고 지정하기도 힘든 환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Nomad는 수평적인 그리고 수직적인 그리고 그 바탕이 되는 노드 클러스터에 대해서 확장하는 세 가지 확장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좀 고민하시던 scaling에 대한 고민 중에 일부를 좀 덜어낼 수 있는 자동화 방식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들은 HashiCorp의 한국팀에 메일로 문의를 주시거나 이번 데모를 또 실제 경험해 보실 수도 있겠고요. 화면상에 이제 learn.hashicorp.com에서 Autoscaler로 검색하시면 이 Nomad가 제공하는 autoscaling 방식들을 여러 가지를 실제 체험해 볼 수 있는 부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내용은 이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마무리는 진솔 과장님께서 해주시죠. 네.
네, 이사님 발표와 데모 감사드립니다. Nomad만 있으면 어떤 애플리케이션이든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다 싶었던 데모였던 것 같고요. 마무리하기 전에 이번 세션 recording은 이메일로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요. 유튜브에서도 다시 보기가 가능하니까 중간에 접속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9월 9일 목요일에는 Terraform on Azure 온라인 워크샵, 그리고 9월 16일 목요일에는 커뮤니티 행사인 HashiTalks Korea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이벤트에서도 다시 만나뵐 수 있기를 바라고요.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세션에 도움 주신 이규석 이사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방송에서 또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Thank you team. 감사합니다.